지렁이다. 산란으로 체력을 소비한 무당개구리. 눈앞의 먹잇감을 그냥 포기할 리 없다. 공격이 시작됐다. 녀석은 지렁이의 한쪽 끝을 노렸다. 하지만 지렁이는 이 녀석에겐 너무 큰 먹이다. 아무리 해도 잘라지지 않는 지렁이. 결국 십 분간의 씨름 끝에 물고 있던 지렁이를 내려놓는다. 못내 아쉬웠던지 쉽게 지렁이 곁을 떠나지 못하는 녀석. 한참을 쳐다보다 결국 단념하고 발걸음을 재촉한다.